김민석 의원의 페이스북입니다. 상황이 너무 수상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전개입니다. 한덕수 총리 복귀를 보며 지난 백 일을 복귀해 봅니다. 헌재가 예고한 심리 일정에 따라 아무리 늦어도 삼월 십사일 이전에는 윤석열의 파면 선고가 나리라 확신했던 모든 예측이 어긋났습니다. 갑자기 모두 바보가 된 느낌입니다. 윤석열의 파면과 조기 대선은 피할 수 없다고 보고 오직 이재명만 죽이면 된다는 내란 세력의 작전이 아니면 도저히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른바 윤이 동시제거론을 흘려온 모 언론의 시나리오가 윤석열 파면 지연과 이재명 사법살인으로 펼쳐지는 게 아닌지 몹시 꺼림직합니다. 제가 저번 주부터 주장했던 게 김어준도 김민석 의원도 이제 이 시나리오를 생각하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이런 평론하는 사람들 중에 처음으로 이재명 제거가 목적이다. 윤석열이 돌아오는 걸 바라지 않는다. 이재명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상황이 이해가 된다. 이재명 대선 출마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저들의 목적. 그걸 위해서 지금 뭐든지 다 한다. 이런 해석을 했었는데 오늘 김어준도 그 얘기를 하고요. 김민석 의원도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헌재가 원칙을 깨고 선고일자를 미뤄온 과정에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는 게 아닌지 우려되는 이유입니다. 최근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심 재판부에도 압박이 가해지고 있다는 소식이 자꾸 전해집니다. 검찰의 부실한 기소를 꼼꼼히 따졌던 재판부가 정략적 사법살인의 압박에 굴하지 않으리라 믿고 싶지만 윤석열 석방, 김성훈 영장 기각, 마은혁 임명 및 특검 추천 거부 등 헌법과 법률과 상식을 초월한 초현실의 현실이 계속되니 정상적 믿음이 흔들릴 지경입니다. 정상적이면 당연히 파면이고 정상적이면 당연히 무죄라는 판단들이 여전히 유효한 정상의 힘이 궁극적으로 작동하길 바라며 각오를 단단히 하고 지켜보겠습니다. 국민과 역사의 힘으로 결국은 승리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되죠. 이재명 대표 선거법 이심 재판부에 압박이 가해지고 있다는 소식. 자, 이재명 대표의 이심 판결에 대한 이야기부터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이심은 사실 무죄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 이 자체는요, 기소 자체가 황당한 겁니다. 김문기를 잘 모른다. 김문기를 모르는 사람이다. 이게 허위사실이면 선거법 위반이라는 건데요. 사람의 기억을 사법이 재단할 수 있느냐? 없습니다. 그런 적도 없어요. 검사 출신들이 단골 레파토리 뭡니까? 기억이 나지 않는다. 왜 그렇게 말할까? 재판으로 갔을 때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억을 법으로 재단할 수 없기 때문에 쓰는 말인데 안다 모른다는 기억의 영역 아닙니까? 검사나 판사가 이걸 어떻게 법으로 재단할 수 있어요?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거기다가 이재명 대표는 선거에서 졌습니다. 공직선거법은요, 허위사실 공표에서 선거에서 이득을 보고 당선으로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만들어진 거예요. 공직선거법에서 허위사실 유포죄를 만들어낸 건요. 근데 이재명 대표는 선거에서 졌어요. 국민들이 판결을 한 거야. 기억과 생각의 영역을 법으로 재단할 수 있느냐? 없습니다. 선거에서 졌다는 것은 국민들에게 판결을 받은 건데 이걸 또 사법부가 판결을 내리고 정치 생명을 끊는 이 행위 자체가 공직선거법 입법 취지에 부합하냐? 그것도 아니지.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 재판은 무죄거나 공소 자체가 취소돼야지 마땅한 겁니다. 그죠? 이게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대한민국에 통용되는 상식이에요. 자, 그런데 일 심에서는 유죄가 나왔죠. 엄청 황당했습니다. 그냥 대한민국 현재가 이렇습니다. 자, 김용 재판 보십시오. 유동규의 진술 대 구글 타임라인의 증거 대결이 붙었어요. 근데 이 심, 김용 재판의 이 심 재판부는요, 유동규가 더 믿을만하다. 유동규의 손을 들어주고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말이 돼요? 윤석열이 적폐청산한다면서 수사했을 때 구글 타임라인을 증거로 많이 썼어요. 윤석열이요. 그리고 재판부는 그걸 증거로 채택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김용 재판 이 심 재판부는요, 구글 타임라인을 못 믿겠어. 그리고 유동규의 진술 하나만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유죄를 줬어요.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말이 됩니까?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이재명과 관련된 일이라면 이렇게 흘러갑니다. 상식과 법 중요하지 않아요. 판사가 이재명을 인정하는 사람이냐, 이재명을 인정할 수 없는 사람이냐, 이게 판결의 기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법 따위는 중요하지 않은 대한민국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이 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법이 중요하지 않아요. 법만 놓고 보면 무죄가 확실합니다. 검찰은 기소해서 조작한 걸로 끼워 넣었고 말도 안 되는 공소장을 만들었어요. 억지 기소였습니다. 그런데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심 재판부가 이재명을 인정하는가 부정하는가, 이게 판결의 기준이에요. 법이 판결의 기준이 아닌 겁니다. 사법제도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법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자, 기득권 카르텔 이놈들한테는요, 흙수저 이재명의 대통령 도전이 너무 섬뜩한 겁니다. 이재명의 지지율이 너무 무섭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주저앉혀야만 합니다. 감히 이재명 따위가 대통령의 권력을 잡고 일제시대부터 유지했었던 이 카르텔을 깨려고 하는 것, 이게 가소로웠습니다. 그런데 그게 진짜 현실이 되려고 합니다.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게 눈앞에 와 있습니다. 윤석열이라는 버러지를 어거지로 앉혀놨어, 기득권 카르텔들이. 근데 이놈이 내란으로 자살골을 넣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되는 게 너무 앞으로 다가와 버린 겁니다. 윤석열을 이 기득권 카르텔들이 어거지로 대통령 자리에 앉혔죠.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겨우 앉혔습니다. 자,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자 기득권 카르텔들은 안심했죠. 이젠 이재명은 끝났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라고 윤석열을 앉혔으니까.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열심히 한 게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재명 죽이기. 혐의 없음으로 종결된 사건들도 다 다시 재수사한 다음에 전부 다 기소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재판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억지인데 모두 억지 기소를 했어요. 자, 이 기득권 카르텔 놈들은 확신했을 겁니다. 이재명은 끝났다. 근데 이재명은 죽지 않았습니다. 이재명은 범죄자라는 프레임을 씌웠지만 지지율이 더 높아졌어요. 당 대표가 됐고 민주당을 개혁했고 총선에서 압승을 해버렸습니다. 차기 대통령 이재명이 점점 유력해졌습니다. 독이 바짝 오른 이놈들은요, 이 세력들은 김진성이라는 인간을 시켜서 이재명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려고까지 했습니다. 자, 그 계획을 세웠던 놈들, 가담했었던 인간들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이거 수사를 다시 해봐야 되겠죠. 그 사람들은 이재명은 이제 진짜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런데 이재명은 또 죽지 않았습니다. 일 밀리미터 차이로 살아버렸어. 이건 진짜 하늘이 도운 거죠. 이놈들도 전혀 예측할 수 없었던 일들이 반복해서 벌어지게 된 겁니다. 자, 윤석열이 내란이라는 이 개삽질을 시전한 지금 이 기득권 카르텔 놈들의 심리 상태는 어떨까? 자, 이 기득권 카르텔들은요, 아주 우아하게 이재명을 제거하고 싶었습니다. 윤석열이라는 백정놈을 동원해서 이재명을 제거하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실패했습니다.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킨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이재명은 기존 사법 시스템 안에서는 제거할 수가 없다. 이재명이 죄가 없음을 윤석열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이런 얘기도 했죠. 그래서 내란을 일으켜서 계엄을 해서 강제로 이재명을 제거한다. 이게 내란의 목적 아니었습니까? 자, 윤석열을 시켜서, 윤석열이라는 백정을 시켜가지고 이재명을 제거하려고 기득권 카르텔들은 우아하게 딱 제거하고 싶었는데 실패했어. 윤석열이 내란이라는 대형 삽질까지 저지르고 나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막을 방법이 없어진 거예요.
자, 이놈들은요, 이제 체면이고 뭐고 다 던져버리고 이재명 대통령을 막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예측하기 어려운 이유는, 예측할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기득권 카르텔이란 것들이 이 우아함을 버렸기 때문에. 이놈들은 오랜 시간 누려온 권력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을 개돼지로 봅니다. 본인들은 선택받은 인간들이고 자기들이 누리는 권력과 특혜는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신들을 귀족이라고 생각하는 인간들이기 때문에 개돼지들 국민들에게 창피당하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득권 카르텔들이요, 빤스까지 벗어버렸습니다. 창피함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이놈들이. 창피함을 무릅쓰고 싸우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창피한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재명 대통령 진짜 되겠다. 이거예요. 그동안 몰래 뒤에서만 쓰고 있던 힘들을 전부 다 꺼내놔 버린 겁니다. 온 국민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다 알게 되는 거 당연히 싫었겠죠. 근데 이재명 제거를 위해 국민 앞에 내놓고 그 힘을 쓰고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 윤석열 풀어준 거, 심우정 검찰총장, 김성훈 구속영장 기각시킨 거. 법대로라면, 상식대로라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을 얘네들은 그냥 해버렸어요. 이재명 제거를 위해서. 국민들 앞에 우린 사실 이런 힘도 있었어 라는 걸 드러내버린 겁니다. 이래서 앞으로 일어난 일들을 예측하기 어려운 거예요. 이재명 대표 이심 무죄가 나오길 기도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무죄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분위기라는 보도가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심 재판부에 압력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김민석 의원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놈들이 법을 어겨서까지 윤석열을 풀어준 놈들이 뭔들 못하겠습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창피함도 감수합니다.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 기득권 카르텔의 모든 힘이 이재명 이심 재판부에 가해질 것. 뻔한 거 아닙니까? 자, 이재명 대표의 이심 판결 무죄가 나오면요, 그동안 이것들이 했었던 모든 짓들이 물거품이 됩니다. 빤스까지 벗어버리고 창피함도 무릅쓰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면서 했었던 이 모든 행동들이요, 부메랑이 돼서 저놈들의 목을 칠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무죄 판결을 받는 순간. 이런 상황인데 이심 무죄를 기대하는 거 너무 순진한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암울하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느냐? 천만에! 저놈들은요, 모든 패를 다 깠습니다. 이재명이라는 카드를 제거하기 위해서 모든 패를 오픈했어요. 우리한테 다른 카드가 있을 뿐 아니라 제거된 이재명 카드를 다시 살릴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개혁한다는 것. 시간과 에너지가 투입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좌절하면 안 된다.
저놈들이 가장 원하는 게 우리의 좌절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포기하거나 좌절하면 안 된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우리한테는 다음 카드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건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내일 판결 나는데 무죄 나길 정말 기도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판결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게 얼마나 이 대한민국 상황이 암울하냐, 이거를 이야기해주는 반증인 거죠. 하지만 기도하고 있고 아마도 유죄 나올 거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저놈들은 모든 힘을 동원해서 이재명 피선거권을 박탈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도 이재명은 결코 죽지 않아요. 우리가 이재명을 죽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습니다. 자, 대법원 판결까지 어떻게든 대선 기간을 미룰 가능성도 있고요. 뭔 짓거리든 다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른 후보 준비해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대표가 불출마 선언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려고 노력할 겁니다. 다른 후보 준비해야 됩니다. 거기까지 염두에 둬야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개혁적인 추미애를 밀고 싶습니다. 민주당 내에서 좋은 게 좋은 것이다. 이게 가장 안 통하는 사람이 추미애거든요. 그래서 당내 우호 지분이 적어요. 추미애 의원이. 국회의장에서 떨어진 이유가 그런 것 때문입니다. 추미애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내란 세력 뿌리 뽑고 이재명 바로 사면시키고 총선 이백 석 먹고 개헌까지 해내고, 자, 어떤 개헌을 해야 되냐? 사 년 중임제 오일팔 정신 집어넣고 헌재 해체 내지는 권한 축소시키고 사법 시스템 개혁시키고 검찰 개혁하고 언론 개혁 다 하고, 이걸 추미애한테 맡긴 다음에 다음 대통령 이재명 시키면 되는 겁니다. 추미애가 칼춤 추고 정리된 대한민국의 이재명 사 년 중임제 대통령 팔 년 맡긴다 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훌륭한 카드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자, 이재명 덕분에 저들의 민낯을 온 국민이 다 보게 됐습니다. 이건 역사적으로는 엄청난 소득입니다. 이제 저들을 잘 정리하는 것만 남았다. 뭐가 됐든 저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거다. 우리는 반드시 대한민국을 개혁할 겁니다. 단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민주당을 더 당원 중심 정당으로 개혁해야 되고요. 절대 좌절하지 말고 승리를 의심하지 말아야 되고요. 저놈들이 이재명을 정치적으로 죽일지라도 우리가 다시 살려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다만 쉽게 되지 않을 뿐입니다. 우리가 언제 쉽게 쉽게 간 적 있습니까? 그냥 늘 하던 대로 하면 언젠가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늘 그래왔고요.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믿어야 됩니다. 우리를. 이재명이 출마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게 저들의 최종 목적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미애를 민다. 전 개인 생각입니다. 김민석도 좋고요. 정청래도 좋고. 이재명이 안 됐을 때도 우리가 상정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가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우리가 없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되 저들이 가진 힘을 대놓고 다 쓰면서 막고 있잖아. 그러면 그래, 이재명이 이번에 출마 못할 수도 있겠네 라는 것도 생각하고 있으면 대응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누구를 뽑지? 이재명 대표가 손들어주는 사람을 우리는 확실하게 밀어주면 됩니다. 추미애가 됐든 정청래가 됐든 김민석이 됐든 이재명 대표가 힘 실어주는 사람으로 우리는 쫙 쏠리게 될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추미애를 선호한다는 거지 추미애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된다가 아닙니다. 내일이 대한민국 운명이 달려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재명이 이번 대선에 출마할 수 없게 됐더라도 좌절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죠. 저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이심 무죄 확실하다라고 말씀 못 드리는 이유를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불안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본 거예요. 이렇게 되더라도 좌절할 필요 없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저도 무죄를 확신해요. 그게 뭐 어떻게 유죄가 나올 수 있는 깜입니까? 그런데 지금 판 돌아가는 게 뭐 하나 상식대로 돌아가는 게 없으니까 유죄 판결을 상정해 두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좌절하지 마십시오. 저놈들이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에 대한 공포감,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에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절대 안 된답니다. 그냥 이재명 아니어도 우리가 반드시 이번 대선을 승리한 다음에 이재명 대표 사면시켜야 돼요. 그리고 개헌도 해내야 되고요. 저놈들의 민낯을 다 보고 나니까 저는 오히려 두려움이 좀 없어졌어요. 어 그래, 니들이 이렇게까지 하는구나. 이재명이 무섭긴 무섭구나. 니들이 이재명을 제거해봐라. 이재명이 죽나. 결국은 살아나서 대한민국 대통령 한번 할 거다. 그리고 대한민국 엄청나게 잘 사는 나라로 만들 거다. 저는 이 확신이 들었어요. 마무리로 다시 한번 우리가 해야 될 이 전제 조건은 민주당 개혁에 엄청 신경 써야 됩니다. 이재명의 정치 생명이 살짝 떨어져 나간 순간 수박들이 물밀듯이 겨들어올 거예요. 우리가 그거 다 차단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재명 죽일 수 없어요. 좌절하지 말고 민주당을 잘 지키고 이러면 저놈들이 이재명이 끝났다라고 생각했지만 끝나지 않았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걸 꼭 믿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